나는 부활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목마른 사람은 목마른 사람은 내게 무거운 짐진 자, 무거운 짐진 자 멍에 벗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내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죽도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 기쁨이 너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 집에서 영원한 행복을 나는 생명이요. 나는 생명 진리이며 너희가 가야 할 너희가 길이로다. 길이로 누구나 이 길을 누구나 충실히 걸으면 영원한 복락을 영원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 목마른 사람은 내게 오라. 목마른 사람은 내게 무거운 짐 진 자 무거운 짐 진 자 멍에 벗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죽더라. 영원한 생명을 생명을 얻을 기쁨이 넘치는 기쁨이 너 아버지 집에서 영원한 행복에 영원한 행복을 나는 생명이요. 나는 생명 진리이며 너희가 가야 할 너희가 가 길이로다. 누구나 이 길을 충실히 걸으면 영원한 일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는 부활이요 생 목마른 사람은 내게 오라. 목마른 사람은 내게 무거운 짐 진 자 무거운 짐 진 자 멍에 벗겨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작년 이태원에서 희생된 백오십구 명의 영혼을 기억하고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작년 이맘때 이름을 부르지도 못하게 했습니다. 영정사진도 위패도 없이 분향소를 설치하고 조문하라고 했습니다. 검정 리본을 달기는 했지만 근조라는 글씨를 못 쓰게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때와 지금 달라진 게 뭐가 있을까요? 자식이 죽어서 울고 있는 부모에게, 형제자매가 죽어서 울고 있는 가족에게, 친구가 죽어서 울고 있는 친구에게 울지 말라고, 조용히 가만히 있으라고 윽박지르고 겁을 주고 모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름을 부르며 기억하면, 이름을 부르고 추모하면 개인정보를 공개하는 것이라고 윽박지르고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왜요? 지금도 그게 불편합니까? 이름을 부르는 것이, 죽은 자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그게 그렇게 불편한지, 뭐가 그렇게 힘들어서, 아니면 무서웠던가, 두려웠던가, 뭐가 그렇게 무서운가, 검찰이 무서운가, 검사가 무서운가, 대통령이 무서운가, 아니면 우리가 했던 행동들이 무서워서 뒤로 숨은 거는 아닌지 반성합시다. 짐승이 아니라면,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자식과 친구를 잃고 슬퍼하는 유가족을 보면 함께 아파하고 울어줍니다. 그런데 사과는커녕 책임자 처벌도 하지 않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그래서 사과를 바라지도 않습니다. 왜 안 할 거니까. 책임자 처벌을 말하지도 않습니다. 않겠습니다. 왜 안 할 거니까. 진실규명을 바라지도 않겠습니다. 왜 안 할 거니까. 하지도 않을 걸 괜히 하라고 이야기해봐야 말하는 우리만 아픕니다. 그러니 우리끼리 서로 위로해주고 미안하다고 손잡아주고 안 됐다고 끌어안아주고 우리가 진실규명을 위해서 서로 노력합시다. 함께 한다는 것은 신영복 선생님의 말씀처럼 비가 내릴 때 우산을 들어주거나 우산을 받쳐주는 것이 아니라 내리는 비를 함께 맞는 것입니다. 아픔을 없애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옆에 서 있어주는 것입니다. 세상을 떠난 참사 희생자들이 하느님의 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유가족들은 하느님의 사랑과 우리의 연대로 깊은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미사 중에 함께 기도합시다. 먼저 우리의 삶을 잠시 반성합시다.